서로 다른 세 자연수의 곱으로 표현하려면 일단 삼공공삼공을 소인수분해 해야 돼. 근데 그 소인수분해 한 게 어렵거든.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삼 이렇게 된대. 이건 직접 해볼 필요 없고 그냥 이 숫자 나오면 이거라고 생각해. 이부터 십삼까지 홀수의 곱. 그냥 요거만 나오면. 자, 이제 얘를 서로 다른 세 개의 자연수의 곱으로 표현할 겁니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집합을 분할하는 거죠. 집합을.
너,
원소가 몇 개짜리?
네 개.
여섯 개짜리를 세 개의 집합으로 구별하면 되겠죠. 무조건 한 개 이상 갖고 들어가야 되니까 세 개로 나누려면 사, 하나, 하나 또는 삼, 이, 일 또는 둘, 둘, 둘. 또 있나? 없죠? 무조건 한 개 이상 가지고 가자. 왜? 일보다 크자고 했으니까. 그럼 얘는 일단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먼저 뽑고요. 그 다음에 세 개 중에 한 개를 뽑고 두 개지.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중에, 아, 나머지 한 개 중에 한 개를 뽑으면 되는 거고, 얘도 마찬가지 육 씨 이, 지 삼, 그 다음에 삼 씨 둘 하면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나누고요. 없으니까 놔두고 똑같은 거 세 개 있으니까 나눠서 더하면 되겠습니다.